이 장바구니 어때?
이거? 이거 사줘?
어, 뻥이야.
사줄게.
싫어.
이거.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
응.
저 시바도 하나 갖고 싶다, 그치?
이거 졸기다 이거.
뭐? 거울 보고 있네. 이거 괜찮은데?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이러고 자는 거.
햇빵.
이러고 자는 거잖아.
졸라 귀엽다, 이거. 어, 이거 괜찮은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으로 이엠에스를 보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동생 생일이어가지고 옷을 사서 보내려고 해요. 그래서 보내는 김에 젤리도 좀 샀어요. 음, 그러면 같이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상자를 방금 우체국에서 사왔고요. 이게 사이즈는 중짜였고 백삼십 엔인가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체국 간 김에 이 종이도 받아왔는데 이거는 거기서 이제 나라 넘어갈 때 통관하는 곳 어디죠? 어딘지 모르겠네. <laughs> 아무튼 거기서 세관에서 쓰는 서류라고 이건 EMS 붙이는 거. 이 뒤에를 써서 내면 돼요. 근데 이거 너무 쓴 지 오래돼가지고 좀 가물가물한데? 일단 곤약 젤리. 곤약 젤리 이거 엄마가 좋아하셔서 샀는데 원래는 그 컵으로 된 걸 사고 싶었는데 그게 한국에서 금지가 됐잖아요. 그래서 튜브, 튜브로 샀거든요. 근데 이거 일본에서는 컵도 보낼 수 있고 여기 다 보낼 수 있다고는 했는데 거기 한국에서 걸리면은 어쩔 수 없이 다시 돌아온다고 해가지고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일본에는 안 쓰여있지만 확답은 해줄 수 없다. 이래서 일단 안전빵으로 튜브형 샀고 그 어제 드럭스토어 갔는데 알포트가 세일하길래 하나 사봤어요. 이거 팔십 엔이었나 구십 엔에 샀고 이건 제가 좋아하는 거 좀 덜 단맛이고 이건 좀 단맛. 그리고 <laughs> 이거는 부모님 쓰시라고 동전 파스. 이건 뭐 너무 유명하죠?
아니 그리고 이게 백 엔밖에 안 하는 거예요. 이거 두 개가. 이거는 안 살 수 없죠, 솔직히. 인정? 그래가지고 샀어요. 동생 립밤. 짠! 이거는 히트텍입니다. 히트텍이 구백구십 엔밖에 안 해가지고 이것도 같이 샀고요. 동생이 양말이 별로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양말 세 켤레에 오백구십 엔? 이거는 지유에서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니트예요, 니트. 예쁘죠? 그래서 재질도 괜찮고 해서 어제 유니클로 가서 사왔어요. 그 이거 제가 <laughs> 일 년 전에 보내려고 샀다가 안 보내고 까먹고 있다가 오늘에서야 보내는? 아니 이거 마음에 들어 할지 모르겠네. 어, 어떤가요 이거? 나쁘지 않죠 이거 근데? 약간 겨울 느낌? 근데 약간 요거 싫어할 것 같긴 한데 몰라. 이거밖에 없네요. 뭐 거하게 산 줄 알았는데 저는 옛날에 한국에서 옷가게에서 알바한 이력이 있지만 옷을 그때 진짜 빨리겠어요. 갑자기. <laughs> 그다음에 히트텍. 어, 사이즈가 딱이야. 딱이죠? 히트텍 넣고 이거 립밤 찔러 놓고 양말. 잠깐만. 어, 피 떨어진다. 이게 다 큰 그림이 있었어요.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붙이래요. 계획적인데? 이제 이렇게 붙이지 않고 들고 우체국에 가면 끝입니다.